손흥민이 7경기 출전을 하지 않으면서 공백이 점점 커지자 일부 팬들은 손흥민은 이제 나이 들어 aging curve가 왔다. 언제까지 손흥민 타령을 할 것인가? 토트넘의 17세의 신성 마이키 무어가 있지 않느냐고 목소리를 높이며 무어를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결정력 나락으로 가는 베르너 대신 선발로 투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주장을 알기라도 하듯 포스테코글루는 마이키 무어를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선발로 내세우지만 토트넘의 역대급 원정 패배를 막지는 못했는데요. BBC 매치 오브 더 데이에 출연할 패널들은 마이키 무어의 선발 출전은 코미디라고 언급하면서 포스테코글루 팀의 패배가 선수단의 투지 부족이라고 말하지만 마이키 무어를 출전시켜 선수단 전체를 바보로 만든 것은 바로 포스테코글루 본인이라는 알듯 모를 듯한 분석을 내놓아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의 역대급 원정 참패가 여전히 영국 현지 축구계에서 화제인 가운데 많은 팬들은 토트넘의 이번 패배의 원인이 무엇인지 분석하느라 분주한 분위기입니다. 토트넘은 27일 잉글랜드 런던의 셀허스트 파크에서 펼쳐진 2024-2025 EP 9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강등권 18위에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의 충격적인 0대1 무득점 패배를 당하면서 포스테코글루의 경기력과 선수단의 투지가 토트넘 현지 팬들에게 맹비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포스테코글루는 오늘 경기는 흐름이 끊기는 장면이 많았다. 잦은 몸싸움이 벌어진 경기였다. 크리스탈 팰리스가 그런 면에서 우리보다 우위를 점했고 승리를 가져갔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전술과 빌드에는 문제가 없다고 말하면서 패스할 옵션이 부족하다고 느끼진 않았다. 다만 우리가 크리스탈 팰리스 선수들이 편하게 풀어갈 수 있는 경기 스타일로 끌려갔다. 빌드업을 할 때 미드필더는 어디서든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상대 공격을 허용하게 된다. 우리 팀이 크리스탈 팰리스와 투지 있게 싸우지 못한 게 문제였다. 선수들이 이기고자 하는 투쟁심이 부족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인터뷰를 접한 일부 팬들은 선수 투지가 문제라고 지적하고 있는데 그 투지마저 살리는 것이 감독의 역할이라고 맹비난을 퍼부으면서 17세의 마이키 무어를 투입해놓고 선수단 투지를 운운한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 아니냐고 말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팬들 사이에 가장 큰 논란의 대상이 된 것은 바로 손흥민이 빠진 왼쪽 윙어 자리에 베르너 아니면 17세의 유망주 마이키 무어를 출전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나이든 베르너와 손흥민보다 17세의 유망주 마이키 무어가 100배 낫다고 말하면서 aging curve가 와서 손흥민과 베르너는 출전해봐야 아무 영향력도 없는데 팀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당연히 마이키 무어가 왼쪽에 선발로 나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유로파리그 3라운드에서 알크마르 후반전 초반에 보여준 미친 드리블은 절대 손흥민이 흉내낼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상대를 농락하는 마이키 무어의 모습을 메디슨은 네이마르 같다고 극찬하지 않았느냐고 흥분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팬들의 주장을 알기라도 하듯 포스테코글루는 알크마르 경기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친 마이키 무어를 선발로 내세우는 파격적인 선발 라인업을 선보여 앞선 주장을 펼친 일부 팬들의 응원에 한껏 보답하는 모양새였습니다. 그러나 경기가 시작되자 손흥민을 대체하는 17세의 네이마르는 칭찬을 들었던 마이키 무어는 경기장에서 거의 지워지다시피 하면서 존재감 자체가 없어 18위에 있는 강등권 크리스탈 팰리스에 유린하는 장면을 기대했던 일부 팬들의 입을 다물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처참한 경기력을 보이며 거의 꼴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번 시즌 단 1승도 거두지 못한 크리스탈 팰리스의 선제골을 얻어맞고 단 한 골도 넣지 못한 채 굴욕적인 0대1 패배를 당하고 맙니다. 마이키 무어는 이날 후반 60분경 교체를 당하며 벤치로 물러나는데 이날 마이키 무어는 전후반 특별한 찬스도 만들지 못했지만 상대에게 공을 자주 빼앗기는 장면 나와 aging curve가 온 손흥민을 대체하는 17세의 네이마르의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날 경기 후 BBC 축구 전문 분석 방송인 매치 오브 더 데이에 출연한 패널들은 토트넘의 처참한 경기력을 분석하면서 포스테코글루의 아마추어적인 선발 라인업이 모든 화의 근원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방송을 접한 일부 전문가들은 마이키 무어를 선발로 내세운 것은 포스테코글루가 아직도 EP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전혀 가늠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반전부터 이미 마이키 무어는 상대에게 완전히 제압당하는데 메디슨이 좌측에 있는 마이키 무어에게 패스를 연결하려 하자 상대 수비수가 바짝 마이키 무어 뒤쪽으로 따라붙는다고 말하면서 앞선 알크마르 선수들과 달리 크리스탈 팰리스 선수들은 마이키 무어를 둘러싼 상태에서 그를 압박하는데 마이키 무어는 앞선 알크마르와의 경기와는 달리 엄청난 압박의 강도와 속도를 경험하면서 아예 돌아서서 뛰지를 못하고 떠밀려 아래로 내려간다고 말했습니다. 이때 상대 수비수는 빠르게 접근해 뒤에서 공을 터치하여 동료에게 연결하고 마이키 무어는 앞선 경기와는 달리 속도와 압박에서 차이가 나는 상대를 만나자 역주행하며 드리블을 치는데도 공을 빼앗긴다고 말하면서 17세의 어린 선수는 이미 체격적으로 완성되고 엄청난 압박 강도와 스피드에 익숙한 상대 수비수에게 너무나 쉬운 먹잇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마이키 무어는 공을 빼앗기자 상대에게서 공을 찾아오기 위해 몸싸움을 벌리며 공을 찾으려 했지만 한두 번 어깨로 툭툭 밀어버리면서 마이키 무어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스크린 플레이를 펼치는 상대 선수는 너무나 쉽게 공을 처리한다고 설명하면서 이게 EP 강등권에 있는 상대 수비수들의 수준이다.
네덜란드 리그의 알크마르와는 아예 수준 자체가 다른데 이 수준 차이를 모르고 포스테코글루가 마이키 무어를 알크마르 활약을 했다는 이유로 선발로 썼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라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분석에 대해 일부 팬들은 그러면 베르너를 넣으라는 거냐? 결정력에서 엄청난 하자가 있는데 경기를 포기하는 거냐? 고 반박하면서 손흥민이 없는 상황에서 답은 마이키 무어밖에 없었다. 이걸 가지고 코미디라는 건 억지 특집이라고 말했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이 같은 주장에 대해 마이키 무어가 아니라 베르너를 선택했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선수단에 미치는 정신적 영향력 때문이라고 말하면서 포스테코글루가 선발로 마이키 무어를 선택한 순간 토트넘 선수들은 너무나 쉬운 상대이기 때문에 마이키 무어가 선발로 나온다고 생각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하면서 산책 축구와 관망 축구를 펼치며 방심하다가 선제골을 얻어맞았고 후반 60분경에 마이키 무어를 빼고 기존 선수들을 넣었지만 이미 때는 늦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마지막으로 손흥민을 대체하는 17세의 네이마르라는 평은 EP 경기 중 단 한 경기도 풀타임으로 뛰어본 적이 없고 그 어떤 것도 증명한 적이 없는 선수를 득점왕 출신 손흥민을 대체할 선수로 비교하는 것은 추태라고 일침을 가하면서 이런 황당한 시각에 그래도 빅클럽의 감독이라는 자가 17세의 어린 유망주에 불과한 선수를 강등권이라는 이유로 얕잡아보고 선발 라인업에 내세워 선수단 전체를 방심하게 만든 선발 라인업이 이번 참사의 근본 원인이라고 일침을 가해 많은 또 다른 팬들로부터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